네, 안녕하십니까, 잼푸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피그마 단다단의 오카룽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아주 칭찬이 자자한, 네, 그런 제품입니다. 피그마에서 오카룽이 제대로 된 녀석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빨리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아, 눈 파츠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프라식으로 머리카락, 오, 터보 할멈. 자, 먼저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손 파츠하고 추가 손목 핀, 음, 구성품은 동일합니다. 손 파츠 이렇게. 어, 손도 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설명서가 머리, 눈을 이렇게 끼는 방식인데 교체하기 좀 그렇다. 응. 뭐 굳이 눈 파츠 교환할 게 뭐 있을까? 음, 이런 식으로 마스크, 안경. 어우, 뭐 이렇게 많아. 일단 머리카락 파츠. 아, 눈 이렇게 되어 있고, 필요한 거 있으면 쓰-, 떼서 쓰면 되겠네요. 네, 저는 요런 거 이제 담배 파츠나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안 뜯습니다. 터보 할멈 쬐끄맣게 귀엽게 이렇게 본체 이제 보겠습니다. 와우, 이게 와, 비닐이 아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 부분 저거 이염되지 말라고 해놨구나. 예. 오, 와, 여기 이렇게 약간 광 나는 게 아주 이쁩니다. 오, 이렇게. 음. 옆을 보면 이런 식으로. 오, 피브이씨고, 오, 이건 에이비에스. 이렇게 좀, 좀 피브이씨는 아닌 것 같은데 피브이씨인가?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옆에 이거는 피브이씨. 근데 엄청 단단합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건 관절이죠. 에스에이치에프보다 오, 일단 팔 느낌 좋습니다. 오, 약간 드래곤볼 만진 느낌인데 그 관절이 아주 좋습니다. 오, 뻑뻑하면서 부드럽고 진짜 드래곤볼 관절인데. 오, 헤드는 이렇게 이렇게. 야, 뭐 빠지는 거 없어서 좋다. 가슴 부분. 와, 이거지. 이게 이제 오카룽이지. 야, 뒤로는 여기까지. 오, 그래도 좋습니다. 와, 이 정도면 뭐 허리까지 하면은 쭉 내려가겠네요, 그냥. 네. 다리. 이 다리 느낌은 약간 에스에이치에프의 오카룽 요번에 나온 거 있죠. 변신하기 전 모드. 약간 그 느낌인데? 음, 근데 약간 더 단단하고, 아, 역시 이렇게 되는구나. 연장이 있습니다. 그 느낌. 아, 쭉. 오, 발목에도 볼관절. 좌우로 이렇게도 움직이고.
발가락 부분 이렇게도 되고 좋다. 음, 옆은 뭐 이렇게 쭉쭉. 근데 여기에 이제 간섭이 있어서 좋다. 잘 나왔네. 응? 야, 오, 요 흰색은 이건 셔츠가 보이는 거네요. 셔츠가 시그니처 포즈 바로 나올 것 같은데요. 이 포즈가 안 돼가지고 저게 에스에이치에프가. 와, 된다 된다. 그냥 확 숙여지네. 그냥 팍 숙여집니다. 팍 숙여져. 제대로 된 오카룽 나왔네요. 이 발목이 요렇게 요렇게 되기 때문에 약간 발가락 또 약간 벌리고 있는 거 봐. 와, 시그니처 포즈 바로 나와버리죠. 이런 식으로. 야, 잘 나왔다. 응? 잘 나왔어. 이야, 통짜네 앞머리가 그냥 이렇게. 우와, 절반이 벗겨지는 거구나. 요, 요것만 에스에이치에프, 에스에이치에프처럼 요것만 벗겨지는 게 아니라, 어, 뒤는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되고. 어, 입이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돼 있고. 아, 역시. 야, 기가 막히게 설계했네.
뒷머리에 붙여서 이게 이렇게 되는, 여기에 껴지는 방식이네요. 뒷머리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안 빠지지. 에스에이치에프는 요 귀 여기다 꼽는 거라서 그게 계속 빠지잖아요. 이게 머리를 이거 어디까지 뺏게 돼? 머리 빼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게. 어, 얼굴까지 같이 빠지네. 어. 오! 안경은 아, 요렇게 뒤에 이렇게 걸어놨네. 그러니까 이게 안 빠지지. 음, 이게 이제 에스에이치에프인데 얘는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거든요. 그리고 앞머리도 여기가 이격 얘 이상해 이게. 이거는 거의 저는 빼놨고 그냥 아예 마스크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다. 어, 헤드 잘 나왔습니다. 음, 아, 안 낀 게 이쁘다. 그죠? 안 낀 게 이뻐. 그러면은 머리를 아예 빼고 하라고 되어 있네. 그냥 목을 빼서 빼고 해라. 그게 편하니까. 빠져나. 아, 역시 피그마. 어우, 피그마 역시. 이렇게 빼서 요렇게 해라. 음. 아, 똑같은 건데. 아, 이건 이제 마스크 없이, 이거 없이 낄 때 이 뒷머리를 쓰라고 해놓구나. 똑같은 거예요. 네. 똑같죠? 이거 하나 더 넣어준 거구나. 음. 이렇게 하고 얼굴을 끼고 얼굴 끼고 껴주면 쫙. 아, 이렇게 초사이언 머리가 돼버리고 여기다 탁 껴주면 딱 들어가네. 아, 끝. 끝이야, 끝. 그리고 어? 이것도 움직이네. 여기도. 오, 여기도 움직입니다. 껴주면 끝난다. 이렇게 뚝. 아, 와우, 이거 멋있다. 와, 멋있다 이거 진짜. 쫙. 와우. 이야, 이거 잘 나왔다 진짜. 와, 간지가 와 멋있다. 에스에이치에프처럼 막 빠지고 막 이런 게 없어갖고 너무 좋아. 빠지는 거 없죠. 달릴 때. 와, 이야, 확 굽혀지니까 완전히.
그리고 와, 이게, 야, 이게 여기가 진짜 이게 기가 막히다. 그 머리가 딱 들어가잖아. 들어가니까 여기가 움직이니까 머리가 일자로 딱 위로 볼 수 있게. 와, 기가 막힙니다. 달려 달려. 뭐 떨어지는 것도 없고. 와, 진짜 멋있다. 와, 이 머리가 진짜 이쁘네. 이 머리가 약간 무, 유광으로 약간 빛이 납니다. 이렇게 딱 빛나는 거. 와, 진짜 잘 나왔습니다. 와, 굿. 강추 강추. 와, 너무 이쁘다 이거. 네. 자, 이거 보면은 이렇게 한껏 수그려서 자립이 안 될 것 같은데 이 무게중심이 엄청 좋습니다. 자립이 그냥 다 돼. 와, 뒤에가 이게, 와, 약간 좀 무거운가 저게? 그래서 무게중심이 제대로 잡혀요. 이렇게 하면 난 앞으로 꼬꾸라질 줄 알았는데, 와, 너무 안정적으로 그냥 자립이 됩니다. 얘는 그런 게 안 되거든. 이거 봐. <laughs> 이봐. 완전 이거 바보라니까 이거. 크기는 똑같고. 와, 근데 진짜 잘 나왔습니다. 프로포션이, 얘 이거 벌써 안경이 계속 계속 떨어지게. 아우, 짜증나 이거 막. 여기 또 모모도 나오죠 이제. 기대됩니다. 두 개의 차이 봐. <laughs> 프로포션 차이가, 야, 씨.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날까? 이거 다시 만들어야 돼 이거. 그죠? 이 다시 만들어야 돼.
영. 자, 이렇게 오늘 피그마, 어, 오카룽, 단다단의 오카룽 변신 모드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요거 정말 잘 나왔고, 일단 머리 끼는 게 조금 불편해요. 머리 뺐다 꼈다 하는 게 조금 불편하고, 눈 교체 뭐 굳이 넣어야 했나, 어, 정말 하기 싫게끔, 교체하기 싫게끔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이지만 제 기준에는 저는 눈 교체는 영영 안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어떻게 이렇게 무게중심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딱 그냥 쓰지? 자립이? 머리가 한참 앞에 있는데. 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프였습니다.